오케이, 일단 족구 손. 족구 1, 2, 3, 4. 자, 탁구 손.
오케이, 나 배드민턴 해야겠다.
축구 손.
뭐야? 웬일이야?
메시.
아니, 들어봐.
아, 탁구 먼저 손 해봐.
탁구 테이블은 있으면 언제나 해도 돼.
탁구 손 해봐.
근데 족구는 딱 그걸 해야 되니까.
오, 미끄러 미끄러.
미끄럽지만 우리가 신는 신발이 뭐라고?
좋다 좋다 유타 좋다. Slipstream. 비가 왜 이렇게 와?
신으니까 하나도 안 미끄러.
하나도 안 미끄러. 아빠, 애들 왔거든?
아, 배고파.
아무도 안 받아. 형 강아지 있어. 아, 뭐야?
가지마.
여기 광배가 지금 장난 아니네.
내가 보기에 벤치 좀 치네.
조금만 기다려 오보기.
킹 받네. What's your name?
하나만. 뭐야, 있네.
이거 있네.
귀여워. 애 작게. 내가 봤을 때 애 작게, 진짜 작게. 나 냄새 좋아? 맛있어?